6월 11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월급 루팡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월급과 도둑의 대명사 루팡을 결합한 단어인데요. 흔히 회사에서 하는 일 없이 월급만 축내는 직원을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의협신문은 개원의들을 대상으로 괜히 뽑았다 하고 후회가 되는 직원의 유형을 물어봤는데요. 가장 많이 꼽힌 유형이 근무 시간에 핸드폰만 보는 직원과 또 환자에게 불친절한 직원이었습니다. 설문에 참여한 한 개원의는 직원이 접수대에서 핸드폰만 보고 있다가 환자가 온 걸 모르는 경우도 많다고 한탄했습니다. 이 밖에 후회가 되는 직원으로는 동료 직원을 따돌리는 직원, 열심히 일하는 직원을 은근히 헐뜯는 직원, 지각과 결근이 잦은 직원 등이 꼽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지난달 게임 사용 장애를 질병으로 분류해서 화제를 모았었죠. 이에 대해 의료계는 적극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한소아청소년과학회와 정신의학회, 예방의학회, 정신건강의학과 의사회, 역학회 이 5개 단체는 10일 성명을 통해서 게임 중독이 도박장애와 알코올 중독처럼 뇌 도파민 회로의 기능 이상을 동반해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질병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두뇌 발달 과정에 있는 소아청소년기는 게임 중독이 언어 발달과 학업, 교우관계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게임 업계의 반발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를 왜곡하고 극단적으로 과장하고 있다면서 이로 인해 게임 중독 환자가 치료 기회를 놓치고 증상이 더욱 악화되지 않을까 우려했습니다. 5개 단체는 WHO의 결정이 1000편 이상의 논문을 근거로 한다면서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무모한 비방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심사체계 개편에 대해서 정부와 의료계의 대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심사체계 개편의 핵심은 기존의 건별심사에서 분석심사, 즉 경향심사로 바꾸는 건데요. 지난 9일 개최된 대한임상보험의학회 학술대회에서 의료계와 정부의 설전이 다시 벌어졌습니다. 심사체계 개편 실무를 맡고 있는 심평원이 의사들의 의료결정권을 충분히 보장하겠다고 했지만 반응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의료계가 반대하는 가장 큰 원인은 정부와 심평원에 대한 불신이었는데요. 특히 개원가에서는 아무리 좋은 취지라도 못 믿겠다, 신뢰를 먼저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심사체계 개편의 최우선은 저수가 해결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연준흠 의협보험이사도 심사체계 개편의 필요성은 공감하지만 경향심사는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보건복지부는 시민단체의 반대를 무릅쓰고 비용 대비 효과 규정을 삭제했다면서 자신들의 진정성을 믿어달라는 입장입니다.
위기의 중소병원을 살리려면 어떤 대책들이 가장 먼저 필요할까요? 토요 가산제 적용과 간호인력 수급 대책, 스프링클러 설치 지원이 꼽혔습니다. 의협은 중소병원들의 경영 악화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태스크포스를 운영 중인데요. 지난 9일 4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필수 태스크포스 위원장은 의원급은 토요일에 진료를 하면 수가를 가산받지만 중소병원은 그렇지 않다면서 토요 가산제를 중소병원에도 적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간호인력을 신고하지 않으면 입원료를 삭감하는 제도에 대해서도 정부 차원의 간호인력 수급 정책도 없으면서 페널티만 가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고 비판했습니다. 스프링클러 설치 의무화에 대해서는 병원이 남의 건물에 임대해서 들어간 경우에는 건물주가 비용 부담 때문에 스프링클러 설치를 안 하겠다고 하면 병원이 나갈 수밖에 없다면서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